할렐루야. 오늘은 신유의 은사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clears throat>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신유의 은사에 대해서 한번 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개척했을 때에 성령의 불을 받고 나니까요, 어, 이 많은 그 힘들고 어렵고 연약한 사람들이 기도를 받으러 왔어요. 다윗이 그 사울왕을 피해 아둘람굴에 있을 때에 그곳에 어떤 분들이 찾아왔냐면은요, 바로 어, 마음이 원통한 자, 빚진 자, 그리고 이 힘든 사람들만 찾아왔다고 하는데, 지하교회, 개척교회에 찾아오는 분들이 다 그렇게 빚지고 가난하고 마음에 한이 있는 원통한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특별히 병든 심령, 어, 영적으로나 육신이 연약해서 찾아오는 분들이 많이 있고, 그런 분들을 대할 때마다 어, 하나님 앞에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나와 우리 집사람과 어, 일부 성도들이 열심으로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 기도는 첫 번째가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이 기도였어요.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 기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나와의 그 거룩함을 유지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걸 믿기 때문에 거룩함을 추구하는 기도를 많이 드렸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이 주님의 사랑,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영원 사랑하는 마음을 갖지 아니하고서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할 수 없, 어, 없겠다고 여겨졌지요. 그래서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랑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고요. 세 번째 기도 제목은 바로 구령의 열정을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바로 이 영혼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있어야지만이 하나님의 일을 능히 감사하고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뛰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구령의 열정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첫 번째가 정결한 마음을 주세요. 두 번째가 주님의 사랑, 주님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세 번째가 영혼에 대한 뜨거운 구령의 열정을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집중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보면은요, 아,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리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구하는 자마다, 찾는 자마다, 문을 두드리는 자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말씀을 어, 성경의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은요, 바로 똑같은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 말씀은 구하는 자에게 그 좋은 것이 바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래서 저는 아, 이 내가 주님의 일을 걸어, 어, 걸어감에 있어서 이 목회 사역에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은 할 수 없을 것이고, 영혼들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없으면은 할 수 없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 성령이 어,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역사해 주셨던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했을 때 여러 환자들이 참으로 많이 찾아왔어요. 어, 그 환자들 중에서 어, 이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나 현대인들이 어, 제일 쉽게 많이 요즘 걸리면서도 무서워하는 병이 암, 암 환자 아니겠습니까? 참, 아, 지금도 암에 걸렸다고 하게 되면은 마음에 무너져 버리고 낙심들이 많이 되어지지요. 아, 대안길을 돌아다 보면은 아, 하나님께서 그 바로 이렇게 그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구했을 때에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성령의 은사 중에 하나인 치유의 은사, 신유의 은사를 부어주셔서 오시는 많은 분들에게 그 이, 그 연약함과 그들의 곤고함과 그들의 아픈 곳을 하나님께서 치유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지요.
아, 한번 돌아보면은요, 한 벌써 이십오 년, 어, 이십칠 년 이렇게 목회를 하게 되어졌는데, 암 환자들을 치료한 것을 생각해 볼 때, 어, 거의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걸리는 암들이 있지 않습니까? 갑상선암, 위암, 유방암, 어, 간암, 그 다음에 혈액암, 어, 임파선암, 어, 이 난소암, 참, 어, 우리가 흔히 대하는 그런 암들, 하나님께서 아, 기억나는 그 이 많은 암들을 집회 사역이나 또 교회에서 우리가 치유 사역을 할 때에 모든 그 이, 이 그 치유의 역사로 그들이 치유를 받고 간증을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어졌지요. 아, 그런 것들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간절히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리라 하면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이 성령의 은사, 특별히 신유의 은사에 기름을 부어서 아, 그 찾아오시는 또는 교회에 연약한 이 심령들에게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 있었기에 그것을 바라보고 어, 이 기독교 신문에서 와서 취재를 하고 신문을 거의 한 면 다 이렇게 기사화해 주셨습니다. 목사님들이 그 교계에서 그 발행된 그 신문을 바라보고, 그리고 그렇다면은 저희 교회도 와서 바로 집회도 해주시고 기도 사역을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해서 거의 그 이천오, 육 년서부터 이천십오, 육 년까지 아마 코로나가 아, 이 발생해서 어, 집회하기가 어려움을 받기 전까지 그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집회를 이렇게 인도하고 많은 교회의 성령의 역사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었다고 봐집니다. 내가 굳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가 신유의 은사를 주세요. 아, 나나 우리 집사람이 사실은 그런 기도 드리지 않고, 하나님 나에게 바로 영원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구령의 열정을 주세요.
바로 예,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사역을 하기 원합니다. 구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 기쁘게 여겨주시고 저희들에게 구하는 자에게 그 성령을 주셨는데 그 성령의 나타남이 신유로 역사해 주셔서 많이 열매를 맺은 것이지요. 저는 마태복음 그 칠 장에 보면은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줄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희에게 찾을 수 있을 것이고, 두드려다, 두드려라, 문을 두드리면 어, 너희에게 문이 열릴 것이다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구절이 뭐라고 써 있냐면요, 구하는 자마다 찾는 이마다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 이렇게 나와 있죠. 바로 위에는 어, 복수로 표, 어, 표현이 되어져 있죠. 그런데 그 구하는 이마다, 찾는 이마다, 두드리는 이마다 이 단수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해야 된다고 하는데 바르게 기도하지 못하고 정욕적인 기도를 하다 보니까요, 그, 그 기도가 상달이 안 되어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앞에 합한 기도로서 주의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주님과 이, 이 바른 기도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예, 정말 하나님의 합한 기도를 우리가 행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듣는 것으로, 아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정말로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는 사람만이, 또 바르게 기도하는 사람만이 바로 이 성령은 역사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은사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해 주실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신유의 은사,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는 그러한 뜨거움을 가지시면은 성령께서 지금도 사랑하는 자들에게 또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에게 물 붓듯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